네, 안녕하십니까. 박종환입니다. 네, 오늘은 통계로 보는 부울경 메가시티 부분에서 인구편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부분인데 제가 알고 계시는 것을 숫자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부울경 총 인구는 2020년 기준으로 했을 때 전국의 15.5%, 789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나 줄어서 한 780만, 21년 기준으로 80만 정도 되고 있는데 전국 대비 15.5%, 지금 15.1%까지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의 총인구 5,182만 명 중에 수도권이 차지하는 비율이 50.2%, 21년 기준으로 했을 때 두 분 중에 한 분은 경기, 서울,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인구적으로 보시면 생산 우리 가능 인구, 그리고 유소년 인구, 고령 인구 이렇게 많이 나누지 않습니까? 65세 고령 인구 비율 이런 부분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의 인구 비율 보시면 부산하고 경남하고 인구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울산이 115만, 줄어서 112만으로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구 참 이게 너무너무 많이 줄고 있습니다. 2021년 시도별 인구 추계 피라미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추계 피라미드의 전국 상황과 부산광역시, 경상남도를 일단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국의 인구 피라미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 이제 태어나는 인구들이 현재까지 한 16만 정도, 20만, 25만, 27만을 채우겠지만 현재까지 아주 저조한 인구 출산을 보실 수 있습니다. 21년 기준으로 봤을 때 전국의 이게 그 저출산의 문제, 65세 고령화의 문제 부분이 전국 대비 부산을 보시고 경상남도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고령화는 경상남도가 아주 심각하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부산광역시의 경우에는 저출산이 아주 심각한 문제임을 이 피라미드를 통해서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울산을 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30 세대 서울, 인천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청년의 일자리와 관계되어 있는 지표로 이 피라미드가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울산의 경우에 보시면 울산도 젊음의 도시지 않습니까? 젊음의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특히 20, 30대가 인천이나 경기에 비해서 비율적으로 적음을 보실 수 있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의 전국, 서울, 경기, 울산, 부산 다 고령화 시대에 가고 있으며 저출산의 현상을 말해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과거 10년 우리는 어떤 인구 피라미드를 가지고 있었냐면요. 2001년, 지금으로부터 20년 전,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현재로 봤을 때 이 그림에서 비교되시는 것처럼 20년 전에는 저출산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사회적인 이슈, 문제화되지는 않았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특히 또 그에 따른 고령화 문제도 그렇게 문제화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11년, 10년 전 고령화, 저출산의 문제가 차츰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1년 태어난 인구가 그나마 그래도 우리가 한 남녀 포함해서 40에서 50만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때였고요. 지금은 합해서 25만에서 30만 대 저출산의 문제가 나타난 시기라고 보실 수 있으며 이게 아울러서 고령화가 되고 있다. 이런 부분이 국가 미래나 우리 지역의 문제에도 큰 걸림돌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 도표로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럼 미래의 10년 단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10년, 2031년, 2041년, 2051년 봤을 때 결국 지역은 부산, 울산, 경남, 충남, 전라 그런 부분이 소멸될 위기에 있다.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이 통계학적인 그래프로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실제 보시면 대한민국의 이렇게 저출산, 초고령화의 미래에 대한 부분은 일극 선택과 집중을 통한 수도권의 집중에 따른 부작용으로 나타난 것으로 보실 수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그럼 이런 저출산 초고령화의 시대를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에 대한 것은 행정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많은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2021년도 인구 피라미드를 보시면서 지역이 소멸될 것이다. 그죠? 10년 단위로 봤을 때, 미래 10년 단위로 봤을 때 소멸될 것이다. 예, 그건 당연한 근거적인 사실입니다. 그리고 올해를 기점으로 2021년 11월 기점으로 봤을 때 부산의 인구는 매월, 그죠? 전월 대비 한 2,684명이 감소했으며 울산 또한 71명이 감소해서 현재 1,100만을 하고 있고요. 경남도 1,796명이 감소해서 현재 인구는 3,300만 대를 기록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이런 감소의 추이가 추세선이 아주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어서 지역은 부산, 울산, 경남은 소멸할 지역으로 예측되고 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한 시기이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게 그 고령화의 비율을 보시겠습니다. 고령화라 하면 총 인구의 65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씀하신다고 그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보시면 17%, 예, 그러니까 고령화가 되어 있고요. 20%를 넘으면 초고령화라고 하는데 부산광역시가 20%를 넘어서 초고령화 사회 10명 중에 2분이 65세 이상인 거죠. 아주 기형적인 초고령화 도시로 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겠고요. 경남 또한 18.22로 조만간 초고령화 경상남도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젊음의 도시 울산은 아직 여유는 있지만 대비할 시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지역이 충청도, 예, 전라도, 경상도 이 부분이 초고령화가 된다는 것은 전체 인구의 서울 중심에 따른 뭐죠? 경쟁의 과도한 차별적 우위를 통한 경쟁에 따른 부작용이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이에 전국의 그 인구 저출산, 전국의 인구 고령화에 대한 부울경 메가시티를 통한 대안을 제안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인구 분산을 위해서 공공기관을 5년 내에 100% 조기에 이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저출산 문제, 고령화 문제를 위해서 지역 정주 사회기반 시설 투자를 확대해야 되는데 기존의 투자 비율 방식에서 지방 지역 투자 비율을 55%까지 확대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세 번째는 지역형 일자리 창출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의 신입사원에게는 정주 공간을 무료로 제공하는 등 사례를 바탕으로 일자리 창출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지역 인재 육성의 시스템 구축입니다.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지역 국립대 등록금을 전액 면제해 주는 것도 고려해 봐야 된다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국가지역균형발전위가 현재 있습니다. 그죠? 매월 아이디어 및 성과 보고를 개최해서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문제에 대한 진단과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을 조기에 찾았으면 하는 것이 부울경 메가시티가 바라보는 인구 측면에서 부울경 메가시티가 바라보는 5개의 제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인구 저출산과 초고령화의 시대에 대한 부울경 메가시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나.